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하하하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. 불타는 눈동자
자, 수고했어요.
날 손길을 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어요. 가슴 시린 그 이별 후.
수고하셨습니다.
이 넘쳐요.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의 사랑이에요. 그냥 좋아요.
좋아.
좋아요.
좋아.
척.
수고했어요.
간다. 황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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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이면 간다. 너를 두고 간다. 황진이 너를 두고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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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안녕히 가세요.
항상 떨어져 버려요. 화이팅! 김연자 10분 내로. 그래요, 믿어줄게요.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내가 전화할 때. 그래요.
떨어졌답게.
수고하세요.
선택했거든요. 아신 분은 같이 따라 불렀으면 좋겠습니다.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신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. 죄송해요. 떨어질 것 같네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
만남의 기쁨도 이별의 아픔도 두 사람이 만드는 걸.
수고하셨어요.
따르릉 따르릉 내가 이 누나야. 예, 딱 1, 2, 3, 4. 네가 먼저 만나지 않고 내 탓하지 마. 네가 나쁜 남자 내 탓하지 마. 여자를 다 놓고 내 탓하지 마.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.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.
수고했어요.
아, 깜짝 놀랐어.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.
무대 좀 넓게 쓰고.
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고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. 멋쟁이 높은 빌
아니, 남진 선생님 그 허리를 잘 써요. 표정도 좋고. 근데 목소리로만 하려고 몸으로 다 같이 노래를 하셔야 돼요. 멋쟁이 높은 빌딩 시작.
춤이 좀 안 돼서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싫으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.
자, 일단 합격.
하나, 둘, 셋, 넷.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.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. 사랑하고 싶어요.
자, 잠깐 남자 노래도 한번 해볼래요?
골목길 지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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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을 모퉁이 돌아서면
합격.
I was prepared to face this kind of burden from within. I have learned to live my life beside you. Maybe I'll just dream of you tonight.
한국 노래를 몰라요? Korean song. 한국 노래. 몰라요? 그럼 계속 하세요.
I was afraid
2, 3, 4. 난 너를 믿었던 날 끝났네. 지금 너무 좋기에 난 나도 기도네. 지금 진짜 좋고 그런 나감이 지금부터 우리 자적에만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 게 어렸던 경험인데 그런 마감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난 알 수 없는 예감에 조금씩 마음에
합격.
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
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.
수고했어요.
손을 꼭 잡았나 눈앞에 바다를 핑계로 여지나 남자는 내 여자는 항구 보내주는 사람은 말이 없는데 떠나가는 남자가 무슨 말을 해. 배고동 소리도 울리지 마세요. 하루하루 바다만 바라보다
여기 목포를 항구다 가서 적어놨네? 그것도 할 줄 알아? 네, 한번 해보세요.
영산강 안개 속에 기적이 울고 사막도 등대 아래 기러기 갈매기 우는 그리운 내 고향 목포는 항구다.
갈매기.
목포는 항구다.
자, 또 목포 노래 알아? 목포의 눈물?
남자를 들라 하면 누가 뭐라 해도 뭐니 뭐니 해도 하늘 아래 하나뿐인
아따고 참 수고해 불었네.
마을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오메 진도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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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 세 마리 쏟대 대풍자 불불 다음에 잠시만요.
자, 진도백이 수고하셨어.
나를 잊어라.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. 알잖아 내가 아직 끝이 좀 짧아서. 알잖아 내가 너 말고도 이미 만나서. 난 싫어 간질간질거리는 이별 이맘때쯤 쯤 흐르는 눈물 할 만큼 했잖아 미련이 없잖아. 짜짜짜라짜 잘 가라.
이리 와라.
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자기야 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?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
알겠니? 자기를 만났어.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철이 들었죠. 나만의 사랑을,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.
자기야, 수고했어요.
나 18세 말띠, 키 168, 34, 24, 34 몸매, 오똑한 코 짙은 쌍꺼풀. 남들은 내게 정말 예쁘다 부러워하고 있지만 난 예쁜 게 싫어. 못생기게 만들어주세요. 쌍꺼풀을 없애주시고 코는 조금 낮춰주세요. 가슴도 작게 해주고 가르마 턱은 도톰하게.
예, 합격.
참치! 꼬치! 같이 코라! 와! 와! 하하! 와! 와! 하하! 쏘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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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라 쏘라 쏘라! 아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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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파워! 뜨거운 태양! 같이 통일마다 달리고 달린다 너에게 간다!
예, 수고하셨습니다.
한잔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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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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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내가 쏜다 한잔해.
오늘 밤 너와 내가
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
부어 부어 마셔 마셔.
화요일은 화가 나니까.
부어 부어 마셔 마셔.
자, 합격. 네, 나중에 또 다시.
오지 마라, 오지 마라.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. 저마다 아픈 사연 가슴에 묻고 살지. 미련일랑 남기지 말어라. 정해진
운명이야 팔자라더니 달려라 외길 인생 후회는 없다. 가지마는 나무에 바람 잘 날 없구나. 우지 마라 우지를 말어라.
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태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적은 모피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야
네, 합격.
불필이.